형님 오랜만에 뵙습니다.
야, 너 뭐 에이에스엠알 들어간다는 소문이 있더라?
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? <laughs>
아, 이거 벌써 에이에스엠알을 들어가?
아니 누가 누가 그런 헛소문을?
아, 이거 뭐 이제 두둑하 그냥 바로 해체인가? 이중선, 유영혁 어떡하냐고.
아니 다 셋 다 어떡하냐 물어봤어요 저는.
안쓰럽다고.
언제 안쓰럽다 했습니까? 어떡하냐 물어봤지.
아, 진짜.
아, 나 진짜 막
야, 그래. 아저씨 두 명, 김택환, 김택환, 김대겸 빼고 에이에스엠알들 가는 건가?
중대가 간다고 하던데. 나 용돈 고마워.
야, 근데 오, 오지게 느리다.
근데 누나 올 때면 어, 트위치로 싸줘. 어, 아프리카 많이 안 좋으니까. 어.
야, 진우 잔악기 다 됐네.
아,
옛날엔 그런 말 안 했잖아.
네.
하지만 이제 이왕 쏘실 거면은 트위치로 써라.
어, 그렇죠. 어, 형 왜 그러세요 저한테? 일, 일로 와!
형이 너 일부러 보내줬다.
이리 오슈! 어, 노래만 타니까 진짜 감이 안 잡힌다, 감이. 오, 원투!
밀어줄게.
늑불. 원투는 십 초 원투였다, 십 초 원투.
번호번호님 감사해요. 지금 우리 빼고 다 엑스엔진으로 연습하는 거 알아?
저희는 뭐,
아, 근데 우리는 상관없잖아.
네.
아, 지금 규정도 안 나왔는데 뭘 애들 벌써부터 저렇게 엑스엔진으로 다 해.
그러게나 말입니다.
번호번호님 이천 원 후원 고마워요. 야, 형 이거 어차피 삼 등까지 가능 최소한.
네, 알겠습니다. 한 잡을게요.
어, 야, 우리 찬민이 잘한다. 야, 네가 일 등 해야 돼 이거.
안 돼요. 밀렸어요. 팀부도 모이고.
아, 어, 됐네, 됐네. 너 일 등인데?
아니요, 이 등이에요.
형 삼 등이거든?
아니, 근데
야, 근데 아, 진짜. 아, 아, 맵 셔틀. 아, 아, 진짜 아직도 맵 셔틀을 해야 되냐? 내가 서른다섯 살인데?
그거라도 안 하시면 방장 가져갈 수가 없어가지고 그런 거 배려해준 거예요, 배려.
감사합니다.
형 밀어줬다. 야, 온통 다 파래, 주변이.
그러게요.
아,
나 이거 삼기둥 이제 이온으로 익숙해졌는데, 삼기둥. 어쩌지? 되나, 삼기둥 이거? 와, 삼기둥 안 된다, 이제.
망했다. 아, 나, 나도 삼기둥이 안 된다, 야, 이제.
아, 이거 맨날 이온으로 타다가.
와, 나, 나 미치겠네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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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왜 이렇게 못하냐. 노광, 노광 매트릭스.
하나 잡았고.
근데, 오케이. 다시 초심 찾았다. 요즘 비트 타고 형이 초심을 못 찾았거든?
네.
응, 다시 초심 찾았어.
근데 뭐야, 팀 밸런스가 좀. <laughs> 아,
이거지.
돌렸다. 하나. 둘 다 돌렸어요.
와, 나도 돌았다.
아, 그래요? 오케이.
야, 다 돌, 블루만 살았어.
블루만 죽였는데, 내가? 그럴 리가.
응, 근데 그 블루에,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삼 기둥 있어. 어차피, 어차피 삼 기둥!
네.
오케이, 어, 형, 그 팔 기둥까지 갈 뻔했다, 지금 방금.
네.
야, 이, 삼, 사만 깨면 되거든?
그러게요. 이, 삼, 이, 삼, 사를 못 깨서 문제죠?
너가 할 수 있어. 어차피 일 등 들어가면 의미 없어. 진우야, 일 등 들어가.
네.
예, 이 새끼야.
<laughs> 바로 앞이었어요, 근데.
의미 없다니까, 이놈 새끼야.
네.
나도 그래. 나도 하루에 한, 한,
형, 둘레 사시니까 더 하잖아요.
에이, 말이 되는 소리더라. 형 하루에 한 이만 원, 삼만 원.
아! 아싸, 아싸! 이만 삼만 원이요? 아닌 것 같은데.
아, 무슨 소리야, 망치야. 네가 요즘 영도 안 싸가지고 형 얼마 안 터져.
나와. 우, 우리 형, 우리 형 일 등이신데? 우리 형 일 등, 오케이. 디펜드! 죽였다, 나도.
아, 긴장했다. 아!
아.
야, 형 팔 등 고정. 야, 일 등에서 팔 등까지 떨어지는 거, 어이, 쉽지 않은데.
잠깐만, 이거.
야, 나 진짜 게임이 리셋된 거 같아. 갑자기 멘티스 타고 하니까. 어떡하지? 나 에퍼 민셔린인가 같이 놀고 있어.
피에프 반월등님 별풍선 칠십구 개 감사해요. 나이스.
뭐야.
최강 노장파워 김대겸 눈빛으로 모든 걸 제압하는 김택환. 예전에 우승을 두 번 했지만 오열로더의 표본 강진우 중다이에서 백육십만 원을 잃어버린 이중대 이상 설명 끝.
근데 원래 이렇게 못하지 않거든? 어, 근데 갑자기 게임이 안 된다, 이거.
일단 죽기, 나 하고 있는데. 아, 아, 죽일 수 있었는데. 아까비. 아, 사클 죽이려 했는데, 씨.
아, 근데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어차피 적응하는 거니까 찬찬히 하자.
다 잡았어요.
오케이. 형도 다 잡았어. 형도 지금 거의 앞이거든?
와까비.
나왔거든?
요새 또 이게 핫하거든요, 형님. 이 차 그렇게 좋다고.
야, 너 그거 타고 일 등 할 수 있어? 대박인데?
해보죠 뭐.
분명히 난 이 강을 한 것 같은데?
야, 지우 엔진이야 이거? 아, 몰랐어요. 사실이니 이거 지우 엔진이었니? 아니 뭐야.
나이스 떨궜다.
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?
아, 팀보가 이 타이밍에 바뀌어.
아니 게이지 사실이냐 게이지랑? 게이지가 안 차 이거.
야, 팀보가 왜 이렇게 안 차냐?
근데 이거 왜 안, 아예 안 차냐 이거? 아 이거 이게 왜 구닥다리냐 이 차? 엄청 구닥다리네.
야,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시, 심지어 그것도 없어.
야, 형이 지금 일 등이라고 이게 말이 되는 상이냐? 어?
이 단 타기. 삼 등 했어요, 삼 등.
상황, 야, 우리 집에.
네. 평소에도 코팅했어요. 네.
야, 너 블랙 코튼이 갑자기 빛난다.
그래, 블랙호 말고 이제 빛나는 코튼이라고.
약간 기분 나쁘게 빛나는데?
진짜로.
그러니까 돈을 번 거지. 블랙 코튼에 금색으로 칠했는데 돈 안 벌면은 금칠 못 한다고.
와, 이거 게이지 잘 찬다.
아, 이거 뭐냐?
어?
아하.
엄청 빠른데? 이 블랙 코튼이 좋아졌어. 패치했나봐 이거. 너무 빨라서 제어 안 된다.
야, 아, 야, 진짜, 아, 열받아. 아, 패치됐나봐, 이거.
개빠르다.
아하. 아, 미치겠네, 씨.
오. 어허. 어허.
오, 야, 벌써 들어가!
아, 블랙, 블랙 코튼이 코팅만 하면 이렇게 좋구나.
아.